그 당시 이제 우리가 70년 중반부터 80년대 넘어와서 90년대 초반까지는 그 창원이 그 당시는 상권도 별로 없었고, 또 안 할 말로 극장마저도 요 창동 아니면은 극장도 없었고, 그러니까 당연히 그 당시 70년 중반부터 산업화가 계속 일어나면서 창원공단에 있는 사람들이 다 마산을 나와서 저녁 밥 먹고 술 먹고 또 물건 사가고 다 했는데, 지금은 창원이 인구도 늘어났지만 상권도 훨씬 여기보다 더 좋아져 버렸고, 그리고 뭐 진해나 뭐 가까운 함안, 통영 고성 같은 경우에도 다 휴일되면 마산을 다 넘어왔는데 지금도 거기는 다 상권이 지금 안정적으로 돼 있고, 또 마산마저도 지금 또 동네 상권들이 지금 좋아져 가지고 굳이 지금 창동 오동동은 안 나와도 집 앞 근처에 밥집 술집이 다 있는데 굳이 특별한 일이 아니면은 도심을 못 나오는, 그래서 도심에 뭔가 저거 동네하고 뭔가 그 다른 뭔가 특별한 것들이 있어야 시내를 나올 텐데, 이제 그런 투자가 첫째는 안 됐고, 그러니까 통합되기 전에 마산이 가지고 가는 기본 정책이 있는 공장도 못 붙들고 다 내보냈지만, 또 문제는 중리 3개 지역에 있는 지금 거의 뭐 한 7, 8만, 뭐 유동인구까지 한 10만 정도 되겠지만, 마산이 거기 짓기 전에 그 재개발 구역이 42개 정도가 됐는데, 그게 10만 인구 정도가 뺏겨버리니까 여기는 재개발할 수 있는 기회마저 박탈당했고, 또 도심에 있는 사람들이 지금 그쪽으로 또 가버리고, 또 지금 현동에 지금 또 LH공사에서 짓는 지금 보금자리 주택 저거 또 나가버리면, 또 도심에 있는 사람들이 또 들고 또 가버리면 한 3만 정도 또 가버리면, 이게 지금 뭐 마산 창동이나 오동동이 뭔가 도심을 끌어업지 않고는 지금 방법이 없다는 얘기죠. 그 다음에 대형 백화점 2개에 지금 대형마트 지금 5개. 지금 저녁 시간에 가보면 거기는 바글바글 한단 말이죠. 그러면 옛날에는 그거 없을 때에는 딱 도심에서 물건을 샀는데, 이제 그런 것도 결국은 지역 경제가 하락을 하고 중심 상권이 박살나는 그런 상황이 생겼기 때문에 지금 뭐 창동 오동동을 해가지고 뭐 지금 도심 재생 뭐 사업지구가 선정돼서 지금 뭐 하고는 있지만, 제 생각에는 결국은 밑빠진 독에 물 붓기가 아니겠느냐. 그러니까 우리가 일본 동경 긴자나 신주쿠 같은 데 보면 일부분 존치지구는 있지만 거의 다 끌어엎어서 지금 다 뭐 8차선 중심도로를 내서 전부 다 해가지고 빌딩을 다 지어버렸다고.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에는 8년 전부터 백화점이 망하기 시작한 원인이 뭐냐면 그 신주쿠나 긴자가 도심 그 재편을 해가지고 대형 매장들이 도심으로 진출을 하면서 정말 긴자 같은 경우에는 유명 브랜드 있는 지금 뭐 구찌나 샤넬 같은 거, 심지어 파카 빌딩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사람이 많이 와요. 근데 그런 것들이 백화점에 있던 명품들이 도심으로 와서 자가 빌딩을 지어가지고 바깥에 진출하다 보니까 백화점에는 명품이 다 빠져버린 거죠. 그러니까 백화점이 서서히 다 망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그런 이유예요. 그래서 마산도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상태의 구조를 가지고는 도심 상권을 살린다는 것은 힘들 것 같고, 도시계획을 새로 해가지고 일부분은 도심을 전부 다 끌어엎어갖고 재개발을 해야 되지, 재생을 가지고는 이거는 힘이 든다고 봅니다.